그래서 한국말을 못했는데.
네네. 그래서 이 다섯 남자를 만나서
택연이 형 힘들어 지금. <laughs>
계속 힘들었어.
아, 저 이어가 주세요.
네, 이렇게 다섯 명 만나서 한국에서 잘 살고 잘 지내게 됐고 그 다음부터 여러분을 만났죠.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렇게 11년 동안 한국에서 잘 지내게 해주고 행복하게 잘 살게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준호가 어느 인터뷰에서 말한 건데, 얘기한 건데, 제가 뭐 혼자 나가서 뭐 활동할 기회가 많았었는데, 근데 여러분들 때문에 못 가겠어요.
저요? 뭐죠?
그리고 우리 팬 여러분 때문에 어디 못 가요.
내가 잘못했다. 내가 잘못했다. 미안하다.
걱정 마세요.
발목 잡아서 미안하다. 잘못했다. 미안하다.
아이,